평범한 부모님,
비켜, 걸기적거리는.
평범한 대학 출신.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니 증권가의 중심 여의도에 오게 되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동명증권 영업일 팀 조일현입니다.
야, 이 미친, 내가 팔렸지 언제 살았어?
실수 연속에 무서운 상사까지 적응하기 쉽진 않지만 언젠간 저에게도 부자가 될 기회 생기지 않을까요? 부자가 되고 싶었다. 조일현이라고 합니다.
저렇게 순박하고 때묻지 않은 신입 증권맨이 제일 좋습니다. 이용해 먹기. 클릭만 대신 몇 번 해주면 이익금은 백팔십억 정도? 지금 월급의 수천, 수만 배를 준다는데 무슨 수로 안 흔들리겠어요? 조금 성가신 날파리들 꼬이긴 하겠지만 눈앞에 있는 돈 안 가져가는 게 죄 아닙니까? 평범하게 버는 거 재미없잖아.
여기는 서울의 한복판 여의도, 돈의 한복판이기도 하죠. 어디서 쏟아져 나온 거야 이거? 저는 구린내 나는 놈들을 쫓는 저희랑 같이 좀 가시죠. 사냥개랄까요? 처음엔 다들 벌벌 떠는데 참, 돈 좀 벌면 얼마나 건방져지는지. 왜 대가는 계산을 못할까? 어디 쫓아봅시다. 깊숙한 곳 베일에 가려진 놈들까지 일한 만큼만 가져가. 평범하게.